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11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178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김승호 회장님의 자기 경영 노트에서 한 줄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회장님이 다른 책도 그렇지만 이 책은 되게 재밌어요. 그냥 재밌다는 게 웃기게 써요. 글을 좀 재밌게 웃기게 쓰시는 것 같습니다. 자, 무시하면 죽음에 이르는 7가지 증세. 첫 번째, 친구 말을 중간중간 자르는 증세. 두 번째, 엘리베이터 문이 안 닫히면 마구 누르는 증세. 세 번째, 식당 종업원에게 반말하는 증세. 네 번째, 오늘의 운세를 믿는 증세. 다섯 번째, 속옷을 3일째 안 갈아입는 증세. 여섯 번째, 식구들에게 유독 퉁퉁거리는 증세. 일곱 번째, 사람을 만나면 위아래로 훑어보는 증세. 네, 이렇게 7가지인데 사소해 보여요. 사소해 보였는데 무시하면 죽음에 이른대요. 저는 나머지는 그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친구 말을 중간중간 자르는 증세. 이거는 많이 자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막 얘기하고 싶은 게 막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한 번씩 이렇게 제가 나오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엘리베이터 문이 안 닫히면 마구 안 누르고 종업원한테 반말 안 하고 운세 안 믿고 속옷은 매일 갈아입죠. 식구들에게 유독 퉁퉁거리지 않는 것 같아. 사람을 만나면 위아래로 안 훑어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많을 것 같아요. 식구들에게 유독 퉁퉁거리는 증세, 이거에 걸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 무시하면 죽음에 이른대요. 이 7가지를. 그러니까 오늘 이 7가지 중에 나는 어디에서 좀 걸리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조금 나아져 봐야 되겠다. 조금 개선해 봐야 되겠다. 저도 친구 말을 중간중간 자르는 증세. 그렇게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저도 한번 생각해 볼 테니까 한번 걸리시는 거 있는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침 긍정 확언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9. 이런 무시하면 죽음에 이르는 7가지 증세. 이거를 무시하지 않고 정말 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잘 지켰고 결국 죽음에 이르지 않고 삶을 풍요롭게 누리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